안녕하세요. 은호야TV입니다.
음.
오늘의 랩은 봄의 소리로 첫 번째 냉이를 캐볼 건데요. 여기 냉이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는 게 냉이거든요.
음.
친구들, 리아 리리와 함께 캐볼게요. 친구들도 캐보세요. 냉이 캐!
찾았다.
냉이 여기 있다. 엄마 냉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엄마 쫓아다녀.
어디서? 냉이 어딨어?
흔들어 흔들어.
냉이다!
나도 냉이.
봄이 손
아빠,
어이, 안 돼.
조심하고요.
아빠!
아빠 할게. 야, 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빠 지금 손이 없다. 지금. 이거 어떻게, 이게 냉이야?
응.
다 죽어 있는데?
죽은 거 아니야?
비켜봐, 은호야. 다친다.
아, 그렇게 캐는 거구나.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이거 내가 손을 여기다.
엄마 나도 해줘.
자, 봐봐. 오, 우리 애기들.
나도.
냉이 진짜 커!
어.
나도.
아빠, 호미, 아빠, 호미.
한번 찍어보세요.
나도.
이게 냉인가요?
네.
오,
나도요. 짜잔.
이것도 냉이야?
냉이 캐는 봄처녀네. 우리 봄처녀들.
냉이를.
냉이 봄처녀들.
냉이 여기 있다. 아빠 이거 냉이 맞죠?
자,
몰라? 그런가 봐.
아빠 이거, 엄마 이거 냉이 맞죠? 냉이. 저기도 냉이 있네. 아까 나 근데 냉이 너무.
토끼도 냉이 캐러 왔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또 맞아요.
여기 있다! 냉이 여기 있다! 엄마 발견했다!
어디?
빨강. 오케이.
여기 뭐가 떼어진 것 같은데?
은호야, 땅을 더 깊이 파야 돼. 옆에 있는 땅을.
이거 다치지 않게.
응.
이렇게 한대. 아빠가 도와주세요.
두더지가 잡고 있나 봐요.
여러분, 냉이는 몸에 좋고 영양소도 많아요. 오늘 냉이 캐기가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예! 가자, 냉이 캐 더 가자. 냉이 캐자. 아빠 호미. 아빠 냉이 발견했어.
아, 뽀망 아빠.
호미도. 아빠 냉이.